응. 로스 뛰어.
점, 점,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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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핑.
우클릭. 점핑 점핑.
오케이, 어, 해제, 해제 하셨어.
이걸?
야, 잠만. 글로 밀어버리면 로스님이 밀어야 돼.
내가 간다.
원크가 해줄 거야, 이거.
스프레이 한번 뿌리고 빵.
여기
오케이. 각도 여기고, 올리고.
각도, 아.
잠만.
잠만.
뽕. 어, 잠만. 매우 위험, 매우 위험. 단거, 단거.
매우 위험, 매우 위험.
핵 단거, 핵 단거. 밀어 보내. 이걸?
아, 원크 할 수 있지?
뻥.
오케이.
당연하지.
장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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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거리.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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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아, 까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로스, 로스, 고!
어, 우와, 아깝다.
직방, 직방.
아씨, 배짜 깜짝이야.
오야, 야. 안 갈게.
보내.
일부러 안 갈게.
야, 비볐어, 한번. 야, 위험해.
잠만.
위험해.
오.
위험해.
야, 비벼, 비벼. 올려.
뻥.
나이스. 저 골키퍼 빡대가리에서 골.
오케이.
오니 스프레이 두 번 뿌려. 세 번 뿌려. 좋아.
레코드판.
오니.
원크가 이걸?
뽀용.
당.
뽕. <laughs> 해코스.
거의 내가 는 거 마냥 앞에 나가 있죠? <laughs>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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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번 쟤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배짜 뛰어. 나 궁 키고 뛴다.
오케이. 어딨어?
어디 갔어?
뒤에, 뒤에.
아, 어디 갔어?
제발,
야, 야, 야.
주체할 수가 없어.
제발, 이상하지 마.
<laughs> 주체할 수가 없어. 스프레이.
어,
오케이. 걸고, 걸고, 걸고.
오니 궁 뺐죠? <laughs>
봐주는, 봐주는 거지?
가서
이제 그만 봐줘도 될 듯.
이거. 그만 봐주자.
<laughs> 멘탈 공격 가죠.
내가 봐주는 걸까?
후후후후.
펀치.
아.
로 배째.
나 불 붙었어. 뭐야?
오케이. 쟤는 공 빠스니까 막고 안 뜬다.
때렸냐? 못 보여.
배째야? 위험하, 위험하다? 멀리 보내, 멀리 보내.
저 쟤네.
아, 못해, 못해.
야, 쟤 거 안 막아도 될 것 같아, 그냥.
<laughs> 지, 지 혼자 못 막았네.
어, 쟤 공주를 못해.
펀치.
뭐. 아니, 안 막아도 돼.
오케이, 나이스.
쟤네 못 넣어.
펀치. 배째야 가라, 배째야 가라. 뻥.
나 이번에
봐봐.
빵.
할 줄을 몰라.
튀기고. 로스가 이걸? 펀치. 아, 까비.
아이씨. 아, 아깝다.
오. 잠깐만. 뻥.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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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아, 펀치할 걸.
뛰어!
그치, 슛!
속도 낮췄어.
<laughs>
<laughs> 배째 저기서 슛 날라가네. 어, 로스가 이걸? 로스가 이걸? 로스가 이걸? 막타를? 톡!
각도기, 각도기! 아, 아깝다. 너무 늦었다.
오승엽.
지금이니.
아,
아, 높았어.
아.
오승엽 죽었다.
아, 인정한다. 많이 죽었다, 승엽아.
아.
배째 밀어주고, 배째, 배째 밀고.
베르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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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모트.
뽕!
어?
펀치!
페이크 지렸고.
오, 배짜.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 오, 나이스.
야, 공 검사 깜짝 놀랐다.
위에, 위에. 저기 사이드.
막, 뭐라, 오, 오, 셀프.
뻥. 열.
아메, 아메.
뻥.
잠깐만.
어?
이거는?
잠만.
잠깐만, 내 거야.
<laughs>
얘들아?
배짜? 내 배짜?
공이야.
로스야, 로스, 로스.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안다!
궁 키고 달릴게.
사정거리가 안다!
간다.
데모다죠? 몽크야?
배짜, <laughs> 미안하다. 너한테 밀었다.
아.
각인데, 이거? 잠깐만. 우클릭 갈겨. 이점?
원크 할 수 있어! 원크 할 수 있어! 이거는 너가
나이스.
아, 깝이다.
살짝. 아.
뭐야, 이거.
어, 배짜? 밀어주고.
아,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아.
몸으로 맞고.
지가, 지가 지 몸으로 막네. 상대 자기 팀 거.
어, 잠깐만, 이걸? 아, 까비. 나 앞에 나와 있을게.
원크 할 수 있어! 오케이.
할수. 아, 까비. 쭉 밀었어.
까. 나 저거 이거만, 오.
안녕. <laughs> 너한테 안 싸? <laughs>
아, 아깝다.
어?
뭐니?
어딨어? 어딨어?
잠깐만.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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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잠깐만, 배짜 이걸?
어딨어? 다 막는다.
핵 위험해, 핵 위험해, 핵 위험해.
다 막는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핵 위험해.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야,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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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좋아. 어, 저 얘 우클릭 빠졌어. 펀치, 펀치. 나이스 로스!
오케이!
깔끔했다.
아, 설계 대책 다 막았다, 이거.
잘했다, 잘했다.
인정합니다.
거의.
와, 근데 진짜 위험했다, 아까. 로스가 이걸 보고? 오니? 뭐야?
사주지 말라고.
<laughs> 해꼬수, 해꼬수.
아. <laughs>
배짜, 배짜 달려, 배짜 달려. 툭 치고 달려.
쳐! 제대로 한번 놀아보자. 어디 갔어, 그거? 다 내 거야.
뻥. 아, 이걸? 몸으로 막아.
쳐! 어, 어디 갔어?
우클릭 배짜야.
공이 안 보여.
자책골! 아, 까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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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까비. 로스 고수다. 다 막는다.
우와! 각도기, 각도기?
각도기, 아, 우클릭 없어.
각도기?
내가 저번 시즌 루즈볼 나왔어, 루즈볼.
우클릭!
오케이, 완벽했다.
나이스.
오케이, 완벽했다.
완벽했다.
끝났다.
또 보자. 그때 이겨라.
고마워.
얘들은 멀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가기야, 가기야.
그니까 나 아직 그거밖에 없어.
응. 뛰어.
야, 야, 올 공격해도 쟤네 못 넣을 것 같아. 수비만 해도.
뽕. 아, 완벽하죠?
오, 야!
크, 깔끔하죠? 이거 핵노양심을 흔드나?
딱 간 다음에 튕겨나가지고.
바운스. 궁 키고 점프바샷.
나 우리 내가 칠려 했거든. 원카 치더라.
뭔가 양악, 뭔가 양악하지 말랬어, 내가.
<laughs> 아, 양악하면 잘하는 애 만나는데.
적당히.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펀치. 아, 나 불 붙었어.
어?
내 거야! 아! <laughs> 고수 인정.
<laughs>
와. 안 봐주니까 이, 골로네?
해코스다, 해코스. 아, 내가 넣으려고 갔는데.
안 봐주니까 골 넣네? 와.
돌돌.
<laughs>
야, 원크야 한 번 더 가.
어떻게 해봐라.
가자.
<laughs>
펀치.
골 넣어봐, 골 넣어봐. 오 대, 오 대 몇 해봐, 덤벼.
뻥.
잠깐만, 위험하다.
펀치. 시간 끌어버리기.
점프! 가메하메!
아!
내 거야! 아, 아깝다. 꺼낼 수 있었는데. 어, 로스가 이걸? 로스가 이걸?
깜짝아.
골대 열어야지.
아, 아까비.
야, 골대 열었는데도 안 넣어.
도스 인정한다.
<laughs>
아.
나갔어.
맞췄다.
오케이. 오케이, 원크, 아까 그건가?
아, 원크 깔끔하죠? 이거 진짜 완전 깔끔하게 넣었어, 아까. 시작할 때 스프레이 뿌리고 뛴다. 노양심으로. 스프레이. 미리 승리를 예정하고 왔죠? 뽀용.
벌, 벌써 양하기 했죠?
<laughs> 스프레이 겁나 뿌리죠, 지금? 아우,
선방 오졌죠?
저희 없죠?
나빴죠. 바이 당연히 자주지.
나이스 터치.